안녕하십니까, 쪽쪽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강남 재건축 반등 소식 때문에 지금 사야 될까? 저 스스로도 좀 고민을 해봤는데요. 아직은 아닌 것 같아서 낚이지 마시라고 제가 생각하는 어떠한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재건축 아파트 반등 기사가 계속 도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아파트 하락폭은 확대됐지만 재건축은 반등했다. 그리고 서울 재건축 아파트값 2주째 상승했다. 그리고 급매 소진 후 호가가 상승했다. 그래서 서울 아파트값 23주 연속 하락세이지만 재건축은 0.14% 올랐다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현재 바닥을 찍고 오르는 게 아니냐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자, 그런데 부동산 114 기준으로 지난주 대비해서 이제 0.05% 상승했다라고 지금 집계를 했는데, 재건축 주요 아파트 실제 단지별로 시세를 보면 그렇지는 않아요. 그래서 실거래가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면 강남구와 서초구 쪽의 은마 아파트는 이제 76제곱미터형이 2018년 최고가가 18.5억이었는데 1월에 14억까지 떨어졌다가 2월 14.8억, 3월에 15.3억으로 최저점은 상승하고 있는 것 같죠. 그런데 1월에도 15.7억은 있었어요. 단지 거래 절벽에 대해서 다주택자들이 일부 내놓은 범위가 이제 물건의 범위가 14억부터 시작했다가 15억대 수준으로 수렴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네이버 최저가도 15억으로 지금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개포주공 같은 경우도 42제곱미터형이 2018년에 21억 16.5억이었는데 21억은 뭐 특별한 사정이 있겠지만 대지지분이 많은 건지 좀 어이없는 가격이 찍힌 게 있습니다. 아무튼 현재 이제 14.5억이고 14.9억으로 실거래가만 보면 호가가 이제 4천 정도 오른 것 같지만 아직은 네이버 시세는 얼마냐면 13.2억이에요. 13.2억이기 때문에 아직 안 나갔다라는 것이고, 반포 주공도 보시면 18년 최고가가 38억에서 3월에 33억으로 5억이 떨어졌고, 네이버 시세도 33억이고요. 반포 경남은 19억 최고가에서 16.8억까지 떨어졌고, 최근에 호가는 아직은 19.5억에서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추분이 5.2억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19억 정도에 돼 있지만 실제로 추분 더하면 25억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고 굉장히 부담되는 금액이죠. 그리고 압구정 한양 7차 같은 경우도 18년에 24.9억까지 찍었던 게 올해 단 한 건도 거래는 없고요. 최근 호가는 21.5억까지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21.5억도 지금 거래는 아직은 안 되고 있죠. 그래서 워낙에 고가라서 좀 사시는 분들이 없는 것 같고, 송파구 잠실주공 5단지 같은 경우가 이제 19억에서 17억 그리고 3월에 16억까지 떨어졌다가 최근에 1억이 올라간 17.3억에서 호가가 형성되고 있어서 1억 정도 반등은 했습니다. 반등했고, 진주 아파트는 오히려 20억에서 20.5억으로 5천이 올랐는데 미성은 13.2억에서 12억으로 떨어졌고요. 근데 이게 강남 쪽에 타 재건축 아파트에 비하면 낙폭이 적죠. 한 1억 5천에서 1억만 떨어졌으니까. 근데 진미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축이 확실시 되고 있고 이주를 이미 했죠. 하고 있고, 그래서 재건축의 불확실성은 없어요. 얘는 거의 이제 2년 뒤, 2, 3년 뒤에 입주하는 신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요가 좀 몰리지 않았느냐, 확실히 되는 아파트들에 그렇게 좀 봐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남구 둔촌 주공은 13.9억에서 이제 11.6억까지 떨어져 있고, 현재 시세는 이제 11.8억으로 좀 형성이 되고 있어서 약 2억 정도 떨어진 상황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강남구 서초구는 워낙에 고가죠. 반포나 압구정 이런데. 그래서 아직까지 현재 부르는 호가가 비싸고 그런 비싼 수준이라 이제 좀 사기에 부담된다는 건 사실이고, 송파구는 저는 오른 게 이제 10억대 초중반대 정도에서 25평 기준으로 형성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투기 자본들이 접근이 가능한 수준이라고 생각돼서 이쪽은 약간 반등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양천구 목동 같은 경우도 보시면 4, 5, 6, 9단지가 재건축 속도를 좀 내는 단지들이거든요. 내는 단지인데 이제 시세를 보시면 10.4억, 12.7억, 9.7억, 9.1억 수준에서 18년 최고가 형성이 됐었는데 각각 8억이나 10.6억까지 빠져있는 상황으로 아직은 반등의 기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강남권 중심으로 재건축 단지 시세 살펴봤는데 잠실주공 5단지랑 이제 신축 아파트 입주를 눈앞에 둔 진미크를 빼고는 아직은 반등의 기미가 없다고 봐야 하거든요. 그런데 언론기사 보면은 이제 잠실이 살짝 반등을 하니까 아, 이제 강남구 포함해서 재건축 매수 타이밍이구나. 그간 떨어지는 속도로 봐서도 폭락이 끝났고 이제 시세 조정 움직임이 없기 때문에 지금이 바닥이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재건축 아파트는 철저히 실거주가 아닌 투기자 입장에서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본이 풍부한 투기자 입장에서는 1차 폭락은 끝났어요. 1차 폭락이 끝났을 때 하나 정도 묻어놓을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거래량을 보시면 지금 보여드린 아파트 단지 다 합쳐도 10건에서 20건 미만이에요. 그래서 전체 이제 투기자들 중에서 10명에서 20명 정도의 극소수 자본가들이 시장이 잠잠하니 미래를 생각하고 사놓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사놓은 것도 잠실 쪽이 가격 대비해서 아, 더 오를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산 거지, 반포나 이쪽에서는 여전히 뭐 이제 반등의 기미가 없죠. 이제 가격대가 부담되는 물건들은. 그래서 그럼 저도 마찬가지고 이제 이 아파트들을 대출을 풀로 영원까지 모아서 이제 사야 될까?
말까 하는 리스크를 가진 대부분의 분들은 언제가 되면 사야 될지, 대출을 다 끌어모아서 사야 되는 리스크 가지신 분들이요. 그런 부분들이 궁금하죠. 근데 제가 생각하는 매수해야 하는 시점 잡는 방법은 첫 번째 이제 투자 자금이 유입될 때 들어가셔야 되는데 이때를 잡아내라 입니다. 여기서 투자금은 갭 투자를 의미하는 것이죠. 갭 투자로 부자 되자는 책들이 2010년부터 서점에 출시되고 온갖 사람들이 갭 투자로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달콤한 유혹에 지금 젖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파트 투자는 거의 대부분의 자금이 갭 투자금입니다. 그럼 갭 투자금은 언제 유입되냐? 다들 아시다시피 갭이 적어질 때 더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하겠죠. 그럼 각 구별로 매매가 대비 전세가 비율을 보면 알 수 있는데, 강남구 같은 경우에 보시면 작년 1월 이후로 갭이 계속 떨어지고 있죠. 갭이 계속 벌어지고 있고, 그래서 전세가율이 9% 정도가 떨어졌어요. 떨어져서 현재 이제 얼마냐? 47.5% 정도이고, 서초구도 비슷하게 이제 9.4% 정도 떨어져서 현재 53.2%입니다. 전세가율이. 그리고 송파구도 8.6% 정도 떨어져서 현재 50%이고요. 양천구는 7.4% 정도 떨어져서 현재 59.9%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강동구를 좀 주목해 볼 만한데, 강동구는 다른 데보다 훨씬 많이 떨어졌어요. 14%나 전세가율이 떨어졌습니다. 이 얘기는 갭 투자하기 좋았던 호시절에, 즉 2013년도, 2014년도에 강동구에 대한 기대감이 어마어마했다는 거죠. 신축도 들어서고 하니까 이제 9호선도 4단계 연장한다고 하고, 그래서 매매가를 이런 기대감 때문에 올려놨는데 전세가가 따라가려니까 비싼 거죠. 비싼 거고, 이거를 못 따라간다는 얘기는 강동구 쪽에 실제로 거주할 만한 사람들이 그 정도 고액 전세가를 낼 여력이 안 된다. 안 되니까 못 따라가고, 그래서 매매가 대비해서 어마어마하게 폭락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거품이 꺼지고 있는 이유는 이제 거주민들 소득 수준이 한몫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라도 투자하실 때 냉철하게 그 지역이 과연 이 정도의 전세금 상승, 매매금 상승을 감당할 수 있을 만한 사람들이 살 만한 데인가 분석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아무튼 지금은 전세가율만 계속 떨어지고 있고 반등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 벌어진 갭을 이기고 투자한다? 갭 투자자들이 바본가요? 저 정도 갭이면 그냥 집 사고 실거주 할 겁니다. 그래서 최소한의 투자로 먹고 빠질 수익률이 안 나올 거고, 그렇기 때문에 투기 자본이 들어올 가능성이 낮아요. 그래서 재건축 역시 투자성이 강한 물건이죠. 그래서 지금 매수하시라고 추천 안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소비자 심리가 살아날 때를 주목해서 사자인데, 보시는 거는 이제 부동산 소비자 심리지수입니다. 그래서 정부가 2017년도에 8.2 대책을 할 때도 100을 훨씬 상회하는 정도의 심리였어요. 그래서 8.2 대책 할 때 보시면은 뭐 118, 119, 121 막 이랬었죠. 근데 이런 것들이 9.13 대책 이때 기준이거든요. 9.13 대책을 하고 나서 급락을 했죠. 그래서 급락하고 나서 100 밑으로 끝없이 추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보시면 이제 2월 달에 95로 살짝 3포인트 반등을 했죠. 그래서 3월 달에 거래를 합니다. 이 정도 반등한 정도의 매수 심리가 거래를 해요. 재건축 투기성 물건 위주로. 그리고 4월에 반등했다라고 기사가 나오는데 이게 착착 그림에 맞아 떨어지죠. 근데 겨우 3 올랐다가 다시 또 2가 떨어졌어요. 다시 또 2가 하락해서 결국엔 92에서 93으로 1포인트 정도 오른 거에 바닥을 찍었고 상승이다 라고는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2018년 1월 시세부터 약간 거품이 쌓여간다라고 보는데, 이때 심리를 보시면 이제 117에서 129로 막 약 12포인트나 갑자기 막 상승을 했죠. 그런데도 이때 샀던 물건들이 이제 이때 매수를 하셨다면 지금 이제 떨어져서 본전 또는 살짝 손해이실 겁니다. 이제 취득세나 여러 세금들 포함했을 때. 그래서 이렇게 심리가 살아있을 때 사도 지금 이제 하락기에 와서 약간 간당간당 하거든요. 근데 지금 93 같이 이렇게 100 이하면은 하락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점친다라는 얘기인데 93에 산다라는 거 아직은 좀 부담스럽다고 보고 있습니다. 매수하기에. 그리고 세 번째는 정부 정책에 맞서지 마라인데, 이제 진짜 또 오르면 이제 재건축 사업계획 전면적으로 승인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어떠한 핑계를 대서라도. 이게 정부가 이제 모든 걸 자지우지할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현재 뭐 정비사업법이나 이런 걸 보면. 그래서 그 바로 정권의 정체성을 볼 때는 안정화가 안 되면 거짓말쟁이 정당으로 민주당이 낙인 찍힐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부가 이때까지 한 정책들을 보면 크게 첫 번째로 투기 매수 억제책을 썼다. 그래서 실수요자에게 기회가 많이 가도록 분양권, 입주권 전매 제한, 그리고 청약 가점제 100% 적용, 추첨제 없애고, 그리고 조합 설립 후 매물에 대해서는 거래 금지 등이 있고, 별로 소용이 없으니까 다주택자 세금 부담 강화했죠. 그래서 공시지가 현실화하고 종부세, 재산세 같은 거 보유세율 엄청나게 올리고, 그 다음에 재건축의 치명적인 너네들 먹을 거 다 내놔 재초환 최고 세율 50%까지 하고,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 추가적으로 3주택자면 20% 추가로 플러스해서 때립니다.
그래도 안 꺾이니까 아예 다주택자 대출 제한 해버리죠. 다주택자 대출 제한하고 상기 신도시 19만 호랑 6월 달에 추가 공급 예정인 11만 호 발표해서 공급을 늘리고요. 이걸로 부족해서 아예 재건축에서 얼마나 세대수를 늘릴지 우리가, 즉 서울시가 직접 짜겠다. 그리고 이번 주에 2019 주거 종합계획에서 발표한 그렇게 재건축 짜려니까 임대 공급을 많이 넣어야 되는데 임대 공급의 의무 비율이 지금 15%였어요. 근데 임대 공급 의무 비율을 20%까지 일부러 상향을 해서 이제 우리가 짤 거니까 임대 공급 비율을 강화해야 되겠다. 지금 쿵짝 맞아서 그렇게 국토부랑 하고 있는 거거든요. 서울시랑. 그래서 서민들도 강남에 살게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의무 공급 비율을 15%에서 20%로 강화를 합니다. 이 중에 이제 재건축 매수자한테 최악인 게 재초안 때 한번 이제 첫 번째 충격파가 있었고 지금 사람들이 와닿지는 않겠지만 이 임대공급 의무 비율 강화 이게 엄청난 거거든요. 비용적으로 엄청납니다. 그래서 은마 아파트 사례로 왜 엄청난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사례를 보시면 대치역 앞에 있는 은마 아파트를 보시면 현재 이제 4,424세대로 조합원 수는 3,800명입니다. 만약에 은마가 35층으로 재건축을 했을 때 약 10,000세대 정도의 단지로 탈바꿈을 하는데 기존 대비해서 올라간 의무 임대 공급 비율 그 5%를 임대로 준다고 했을 때 재건축 조합원들 입장에서 얼마가 손해인지 보시면 은마 아파트 일반 분양가가 최소 20억은 갈 거거든요. 20억은 갈 거라고 치고 약 10,000세대에 5%면 500세대입니다. 그래서 500세대에 곱하면 얼마가 나오냐면 일반 분양으로 조합원, 건설사 등이 먹을 몫이 1조가 나와요. 1조거든요. 근데 이것을 조합원, 원조합원 3,800세대 물량으로 나누면 각자가 2.6억을 놓치는 꼴이 됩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협의해서 임대 의무 비율을 20%가 아니라 10% 추가를 해서 30%까지 올릴 수가 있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30%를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15%를 현행 법률에 대비해서 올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요거 곱하기 3 하시면 돼요. 3 하시면 7.8억입니다. 7.8억이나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손해가 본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것을 조합원 1인이 다 먹는 건 아니에요. 본인 대지 지분 따라서 그 대지 지분을 나눠준 몫에 따라서 이것을 나눠서 가지게 되고 나머지는 시행사에서 사업비, 금융비, 이주비 이런 걸로 쓰고 하겠죠. 근데 아무튼 1인당 조합원 전체, 그러니까 조합 전체 입장으로 봤을 때 1인당 7억이나 되는 직간접적인 손해를 보게 되는 거라서 대지 지분이 웬만하지 않고서는 재건축 사업성이 굉장히 어렵게 돼요. 엉망이 됩니다. 그래서 은마가 잠실 주공보다 대지 지분이 상당히 작거든요. 작기 때문에 과연 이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좀 약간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해보면 갭 투자할 시기도 아니고, 그리고 소비자 심리가 살아날 기미도 아직은 안 보이고, 그리고 정책도 재건축을 어떻게든 막아서 부동산 시세 상승을 억제하려는 입장이라서 재건축 투자하기엔 제약사항이 굉장히 과다해요. 과다하고 대신에 이번에 살짝의 반등으로 시장에 확인할 수 있었던 거는 은마나 잠실주공 5단지 등 1급 관심 지역 있잖아요. 전국에서 관심 가지고 있거든요. 이러한 지역은 급매에 대한 수요가 몇 개는 있어요. 한 개나 두 개 정도는 있다라는 것을 증명을 했고요. 그래서 5명이나 10명 되겠죠. 전국구적으로. 자본가들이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그래서 그 정도 현금 가진 사람이 있다라고 저는 이런 매수세가 있는 것 정도는 당연하다고 봅니다. 이 정도 수요는. 그래서 이런 수요가 한 100명, 200명이 돼야 좀 무서운 거죠. 그리고 본인 집이 서울이고 만약에 꼭 강남을 잡고 싶다면 급매에 대해서는 갈아타기는 저는 추천을 드려요. 하지만 고도의 기술과 운이 좀 따라줘야겠죠. 파는 시점과 사는 시점, 그리고 급매가 내가 살려고 하는 때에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당분간 수익률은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분들한테는 갈아타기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한동안 거래 절벽이 계속될 건데 이제 그럴수록 이제 저는 고가의 재건축보다는 가성비 좋은, 즉 서울 역세권이면서 향후 이쪽에 개발 계획이 꽉 잡힌 거 있잖아요. 강북 쪽에 개발되려는 지역이 많거든요. 그래서 어떤 부동산 전문가는 강북을 이제 강남처럼 개발을 할 것이다. 주요 지역 중심으로 그런 얘기를 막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가격이 6억 정도, 많으면 7억 정도인 2010년 정도에 지은 아파트들은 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3, 4년 안에 상승할 가능성은 있다고 보고요. 이런 아파트들은. 또 이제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재건축을 살까 말까 고민하실 때 이제 자산가이시고 강남에 안 살면 죽을 것 같다. 이런 분들은 급매 위주로 뭐 사시면 됩니다. 사시면 되는데 수익률이 낮아도 강남에 살기만 하면 만족을 한다라는 분, 그리고 부동산을 잘 모르겠어요. 나는 부동산 사고팔고 이러 너무 어렵다. 너무 어려운데 그냥 모두 다 끌어모아서 죽을 때까지 그냥 하나 사고 싶다 이런 분들, 그래서 현금 10억 있고 강남 한 채 가지고 평생 빚 갚고 살래요 이런 분들은 지금 급매 위주로 나왔을 때 편안하게 하나 잡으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뭐 현금 10억씩은 없고 막 2억 3억이 단데 근데 앞으로 수익을 불려가려는 수익률이 좀 중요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제 저는 이제 지금 사기에는 좀 추천을 안 드리고, 빠른 시일 내에 자산을 불리고 싶은 분, 그리고 자산을 불려서 대출 없이 강남 아파트 편하게 살고 싶다, 여유롭게 강남 아파트가 얼마가 됐든, 그래서 현재 대비해서 사시고 싶으신 분들은 강남 보시지 말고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서울 역세권이면서 개발 호재가 많이 잡히고 4에서 6억대, 많으면 7억대까지 되는 가성비 좋은 전반적인 신축 아파트, 지은 지 10년 이내 되는 그런 아파트들에 대해서는 사는 것을, 저는 투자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좀 말씀을 드렸고요. 현재 이제 강남의 모든 대출을 끌어 모아서 이제 하는 거는 낚이는 거라고 저는 주변 상황을 봤을 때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아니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쪽쪽부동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